여러분 안녕하세요. 추석 명절 잘 보내세요, 유치님들. 저 오늘 영화 보러 가요. 보이스라고 그 보이스피싱 관련된 건데 이제 경각심을 불러일으키는 거니까 일단 보고서 일단 공부 좀 하려고요. <laughs> 여러분들도 명절 때 혹시라도 조심하세요. 일단 평점도 안 보고 지금 나섰거든요. 일단 가서 보고 제가 알려드릴게요. 재밌으면 좋겠죠? 지금 가고 있어요. 여러분 건강하세요. 무탈하게 잘 보내시고요. 하늘의 구름 좀 보세요. 와, 진짜 너무 예쁘다. 이렇게 구름이 예쁠 수가. 우리가 오늘 볼게 방금 쇼핑족들이 많을 거야. 쇼핑하고 뭐 이제 준비해야 되잖아. 영화관에 아무도 없어요. 우리밖에. 아, 우리밖에 없어요. 우리밖에 없어요. 여기 신발의 주인공은 누군지.
우리가 극장에서 함께한다면 멈춰있던 웃음, 감동, 떨림, 통쾌함까지 다시 찾을 수 있지 않을까요? 소중한 것을 되찾기 위해 끝까지 쫓는 보이스피싱 리얼 범죄 액션. 영화 보이스와 함께 극장에서 기다릴게요.
돌비 시네마에서는 리얼 블랙을 볼 수 있죠. 그 장면 진짜 아름답더라고요. 현실과 영혼 사이에서 나오는 오로라 같은 색채. 왼쪽에선 피아노, 오른쪽에선 색소폰, 공연장 한가운데 있는 느낌. 돌비 시네마에서 영화를 한번 보고 나면 다른 영화관으론 쉽게 돌아갈 수가 없습니다. 영화가 있다, 돌비 시네마가 있다.
Dad, what if I'm not the future of House Atreides? A great man doesn't seek to lead. He's called to it. But if your answer is no, you'll still be the only thing I need you to be. My son.
작품으로 탄생합니다. 가치를 발견하고 세상에 드러내는 일, 그가 하는 일이죠. 대한민국 기업들의 가치를 발견하고
먹었던 것 같은데 와서 누구랑 먹었는지는 기억이 안 나. 네, 한번 먹었던 것 같아.
일본 사람들은 다 젓가락으로 먹어.
이것도? 먹기 힘들지 않아? 젓가락으로 이걸 먹는다고? <laughs> 튀김 좀 봐. 푸짐하다. 세트 시키니까 세 가지. 이거는 맛배기 같아. 조금.
두 가지야 원래.
이거는,
이게 한 세트라고.
아, 이거 튀김까지 나와. 아, 이거하고 두 가지. 튀김이 없으면 서운할 것 같아. 이게 있으므로 더 포만감이 되겠어. 이게.
튀김이 몇 가지가 나오니까 먹을만하다. 난 그래도 숟가락으로 먹을래. 괜찮아.
왜 이런 거 다 샀지?
깍두기 있어서 낫다.
엄청 많이 샀네.
이거 하나가 이렇게 커. 하나만 먹어도 배불러. 이렇게 구름이 예쁠 수가. 화들짝이다, 화들짝. 낮에는 이렇게 뜨거워. 낮에는 뜨겁고. 가을 하늘 공활하단 말이 맞네. 이렇게 하늘이. 구름이 이렇게 예쁠 수가 없어.